이철우 경북도지사가 13일 코로나19 대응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영상회의에 참석해 코로나19 자가격리로 실기시험 응시가 제한됐다는 지역 고3 수험생의 안타까운 사정을 설명하며 정부에 피해자가 없도록 건의했습니다. 실제 영주에 거주하는 고3 수험생은 수도권 소재 대학의 미술 실기시험 응시를 앞두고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로 자가격리돼 대학으로부터 응시 거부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 학생은 현재까지 음성 판정을 받고 24일까지 2주간 자가격리 중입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코로나19로 수험생들의 3년간의 노력이 헛수고가 되지 않도록 별도의 시험장을 마련해서라도 시험에 응시할 수 있도록 해달라며 대학의 코로나19 확진자와 자가격리자에 대한 시험 실시 기준이 명확하지 않아 수험생들이 혼선을 겪고 있어 정부 차원의 기준 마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유은혜 교육부 장관은 코로나19 관련 수험생들에게 시험 기회가 제공될 수 있도록 대학과 적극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정세균 국무총리는 확진자와 자가격리자를 불문하고 피해보는 수험생이 없도록 정부 차원에서 대응하겠으며 관계부처의 격리시험실 운영 등 다양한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코로나19로 대학 시험 응시에 제한을 받고 있는 도내 수험생을 전수조사하겠다며 자차 이용이 어려운 경우 코로나19 관련 수험생들의 이동교통편을 소방에서 지원해 불이익받는 수험생이 없도록 하라고 강조했습니다. 경북신문TV 임채환이었습니다.